안녕하세요 여러분, 미니입니다. 따란! 어, 살짝 평소랑 영상 무드가 조금 다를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은 발목에 힘을 좀 많이 줬습니다. <laughs> 오늘 싹스오버왓에버라는 양말 브랜드가 포함되어 있는데요. 양말이 되게 귀엽고 유니크한 제품이 많더라고요. 짠! 그리고 얼마 전에 오마이걸 미미가 화보를 찍었더라고요. 진짜 힙하고 귀엽죠? 저도 요즘 지락실에서 굉장히 잘 보고 있는. <laughs> 그리고 이 싹스오버왓에버가 high crew socks를 굉장히 잘 만드는데 미미도 지금 신고 있잖아요. 오늘 이 제품들의 활약이 아주 대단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양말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제가 daily look을 조금 다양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ey, won't you pour me another? I'm going in. So wish me good luck. Yeah, I gotta put on my favorite song. I need a boost. Let's turn up the love.
이 룩은 딱 봐도 감이 오시죠? 바로 preppy look인데 preppy look에 굉장히 찰떡인 아가일 패턴의 양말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학생 신분은 벗어났지만 preppy look을 굉장히 즐겨 입는 사람으로서 이런 아가일 패턴이 되게 포인트 주기 좋더라고요. 교복 입는 학생분들이 활용을 되게 잘해주실 것 같은 그런 제품인데 이게 또 색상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서 본인의 교복에 어울리는 색상이라던가 아니면 색깔별로 해놓고 기분에 따라 약간 바꾼다던가. <laughs> 싹스오버왓에버 양말의 특징이 밑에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발에서 안 미끄러우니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어, 확실히 이제 양말 브랜드다 보니까 양말의 기능에 굉장히 초점을 많이 둔 제품입니다. 오늘 스튜디오도 굉장히 귀엽잖아요. 그죠? 제 방이 이렇게 생겼으면 좋겠는데. <laughs>
I think about you all the time. You cut me loose. My heart was troubled, now I'm fine.
그 다음은 좀 굉장히 마음에 드는 맨투맨과 함께 가지고 와봤는데요. 최근에 저도 축구 저지 같은 느낌의 맨투맨도 많이 구매를 하고 캐주얼하지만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맨투맨을 많이 찾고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이 하나만 딱 입어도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양말도 디자인이랑 색상이 진짜 너무 귀엽죠, 여러분. 제가 솔직히 오리 덕후거든요, 여러분. 오리를 보러 스위스를 갔다 해도 아, 이, 이건 좀 뻥이다. <laughs> 스위스에서 오리 사진만 잔뜩 찍고 네, 온 그 정도의 오리 덕후인데 이 오리 자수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또 공식 홈페이지 사진이나 화보 이런 거를 보면 약간 테니스 룩이나 골프 룩 네, 이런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생각보다 양말이 패턴이 들어가 있고 색감이 막 그렇게 흔한 색감은 아니기 때문에 어, 매치하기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색감만 맞춰줘도 되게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양말이랑 룩이랑 잘 융화될 수 있게 코디를 할 수 있더라고요. 이 제품도 역시 high crew socks인데 좀 탄탄하고 부드러운 제품이거든요. 솔직히 탄탄하다 이러면은 아, 양말이 너무 쪼이고 불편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의 탄탄함이 아니라 빨래를 여러 번 돌려도 목 늘어남이라던가 되게 모양의 변형이라던가 이런 게 별로 없을 것 같은 그런 탄탄함 정도입니다. 제가 애슬레저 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제 또 가을 겨울에 운동하시면서 바람막이나 레깅스 이런 거 많이 입으실 텐데 그런 레깅스 같은 거 입었을 때 포인트 딱 주기 좋은 그런 양말이었어요. 레깅스 색상도 굉장히 다양할 거고 디자인도 굉장히 다양할 거기 때문에 좀 무난하고 스포티한 느낌이 나는 제품을 같이 매치를 해줬고요. 양말이 메쉬 조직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장시간 착용을 해도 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신고 아직 운동을 해보진 못했지만 장시간 신었을 때 불편함은 전혀 없었습니다. 조만간 러닝을 한번 하러 가야겠어요.
You got that.
이 룩도 제가 최근에 데일리로 입었던 룩인데 이 제품들도 상의랑 하의랑 다 취향입니다. 이 양말은 맨 처음에 우리 아가일 제품이랑 되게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굉장히 다른 무드거든요. 뭔가 색감도 그렇고 빈티지 룩이나 와이투케이 룩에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제품이고요. 저는 조금 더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양말이 발목, 발등의 패턴이랑 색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조금 재미있는데 high crew socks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길었어요. 그래서 저는 바지 롤업을 해서 입으면 너무 예쁘겠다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살짝 청바지로 슥 바꾸면서 롤업을 해봤습니다. <laughs> 이 롤업을 했을 때 살짝 양말이 보이는 게 포인트잖아요. 근데 딱 이렇게 시선이 가면서 포인트를 딱 주는 네, 그런 느낌이어서 심심하지 않게 코디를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여러분, 이 룩이 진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으면서 가장 취저인 룩인데 당장 입고 놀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한 <laughs> 룩입니다. 니트를 활용했기 때문에 겨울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면서 색감 조합이랑 이런 게 너무 예쁜 룩이었고요. 여기에 같이 매치한 양말은 바로 전 제품의 짧은 버전입니다. 솔직히 high crew socks 같은 경우에는 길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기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은 제품은 오히려 daily용으로 좋은 것 같아요. 조금 더 이제 추워지면 좀 더 귀여운 양털 부츠나 아니면 어그 슬리퍼 같은 거랑 같이 매치를 해줘도 너무 귀엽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싹스오버왓에버 제품들로 예쁘고 다양한 코디들을 같이 봤는데요. 역시 <laughs> 양말 전문 브랜드다 보니까 양말 퀄리티도 좋고 양말마다의 컨셉도 굉장히 확고하더라고요. 양말 하나만 바꿔줘도 분위기가 달라지고 포인트를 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도전해 보시길 바라며, 그리고 또 공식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저 미니월드만의 할인 코드도 야무지게 가지고 왔으니까 더보기란 확인해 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